저는 지금 저의 연못에 와 있습니다. 연못이라고 하면은 연이 있는 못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연꽃이 심어져 있는 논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연이 팔팔 잎이 나오고 있고 아마 곧 연꽃이 올라올 예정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것은 지금 어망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안에다가 미꾸라지를 넣어놨습니다. 삼 년 전에 미꾸라지를 넣어놨는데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잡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망을 넣어 가지고 건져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 망은 이 안에다가 어, 된장하고 된장하고 어, 강아지 먹이, 강아지 먹이, 된장과 강아지 먹이를 섞어 가지고 여기다 넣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잠그고 이것을 던져 놓으면은 고기가 이 냄새를 맡고 들어갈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옆으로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양옆으로. 그러면은 들어가면은 나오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잠든 거고요. 이것은 이게 우산처럼 생겼는데 이 안에다가 이 안에다가 역시 유인하는 먹이를 넣습니다. 넣고 이렇게 놔두면은 고기가, 미꾸라지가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이 구멍 속으로 들어가서 어, 들어가기만 하면은 다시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잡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아, 연못이 두 개입니다. 이쪽에 있고 저쪽에 있고. 그래서 이쪽에는 이것을 한번 던져 놓겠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 놔두면은 많이 들어가야 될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못 중에서 가장 깊은 곳입니다. 이 안에다 던져 놓겠습니다.
예, 이렇게 놔두고 내일 아침에 와서 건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미꾸라지를 잡기 위해서 통발을 설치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많이 들어갔어야 될 텐데. 어디, 오!
어, 있네.
야, 있다. 오! 많이 들었는데 한번 이거 열어서 보겠습니다.
오,
이거. 와, 야, 이거 예상외로 수확이 괜찮습니다. 이거. 왜?
우와, 와, 와, 오. 근데 조금 어린가?
어, 어린 것도 있고 어미도 있고 새끼도 있고.
우와,
잠깐 보겠습니다. 야, 이거, 예.
우와, 큰 놈, 큰 거는, 음.
야, 큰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에, 어미가 새끼를 낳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생태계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물을 좀 붓습니다. 와, 이거 막 파닥파닥 뜁니다, 이거. 자, 저쪽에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얼마나 들어 있을까요? 자, 기대가 됩니다. 올라옵니다. 아이고,
아, 없다.
아, 이쪽에는 이, 있기는 있는데 몇 마리 안 됩니다.
아, 몇 마리밖에 없다.
아, 아, 한 대여섯 마리 잡혔네요. 아, 이쪽에는 황새, 또 물오리 이런 애들이 와서 이게 잡아 먹습니다. 왜 여기만 오냐면은 저쪽에는 집 가까우니까 잘 못 오고 이쪽에는 집에서 머니까 얘들이 와서 잡아먹기 때문에 이 개체수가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얘들은 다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어우, 새우도 들어있고 민물새우 한번 볼까요, 이거? 네, 한번. 예, 이 민물새우 토하라고 하는데 이게 상당히 귀합니다. 요즘은 물이 오염이 돼 가지고 이게 좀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둔봉에 보면은 이 토하가 많았는데 지금은 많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있는지. 어우, 새우 상당히 큰, 큰 것도 있고.
이, 이게 새우잖아요. 이게 민물새우.
아, 우렁이도 들어가 있네.
어, 우렁도 들어가 있고. 아이고, 새우가 튀었다. 어, 여기, 여기 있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민물새우가 산다는 것은 이 생태계가 오염이 되지 않고 아주 건전하다는 겁니다. 이게 새우.
풀어주세요.
자, 얘들은 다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꾸라지를 여기다 어, 넣어놓고 삼 년을 기다렸는데, 예, 두 군데인데, 연못이 두 군데인데, 한 군데는 성공을 했고 한 군데는 뭐 성공까지는 못하고 어, 현상 유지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야생 동물하고 또 야생 동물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야생 동물이 먹고 사는 그런 그 먹이를 제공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뭐 그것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